5월 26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6장 15절로 21절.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축제 속의 염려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자, 여리고 전투.
자, 여리고성이 무너지긴 했지만 사람까지 한꺼번에 다 죽은 건 아니겠죠. 아마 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면서 거기에 있던 사람, 모든 사람들이 아마 얼어붙었을 것이에요. 꽁꽁 얼어붙어서 손 하나 쓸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벌벌 떨고 다 어딘가 집안에 꽁꽁 문 닫고 숨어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다 칼날로 죽여라. 아, 좀 무섭기도 하죠. 다 죽여라 그랬어요. 사람도 죽이고 동물도 죽이고 다 죽여라. 예? 그리고 딱 한 사람만 정탐꾼으로 들어갔을 때 그 정탐꾼들을 살려주었던 라합과 그 가족들이 있는 그 집만큼은 살려주어라. 그리고 18절에서 19절에 보니까 뭐 이제 거기에 있는 모든 그 은금, 동철, 기구들 이런 것들은 따로 모아서 여호와의 전에 드려라. 뭐 그런 얘기예요. 하여튼 살아있는 생물은 다 죽이라는 것이죠. 여리고성이 여러분 무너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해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한 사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치거나 죽거나 그런 말씀이 없는 것 보면은 완벽한 승리가 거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승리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을 잘 믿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예수 잘 믿어라. 예수 잘 믿어라. 아니, 예수 믿고 있는데, 교회 잘 다니고 있는데, 십일조를 비롯해서 헌금도 잘 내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데, 그런데 그 사람 보고 예수 잘 믿어라. 어떤 원로 목사님이 마지막 그 세상을 떠나기 전에 주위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그런 말을 했답니다. 예수 잘 믿어야 돼. 예수 잘 믿어야 돼. 얼마나 예수 믿기가, 온전히 예수 믿기가 여러분 어렵습니까? 여전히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따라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물질을 탐하고 욕심 속에 살아가고 그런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외적인 형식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 같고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잘 믿어라. 이 만고의 진리 같아요. 아주 그 우스운 소리 같고 싱거운 소리 같고 단순한 소리 같지만 예수 잘 믿어야 돼. 여러분, 우리 예수 잘 믿읍시다. 제대로 믿읍시다. 하나님은 내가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믿고 살아가면 그냥 승리하는 거예요. 내 삶이. 그 승리의 맛을 우리가 맛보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우, 내가 하나님 잘 믿었더니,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갔더니, 그대로 해봤더니, 아, 내가 승리하네. 이런 삶을 살게 되네. 삶의 기쁨이 있네. 정말 신기하네. 이것을 여러분 내가 체험하는 것이에요. 내가 이렇게 살았더니 내가 이렇게 되더라. 그런 어떤 은혜의 간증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기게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살았더니 저들은 계속해서 승리가 되었어요. 승리를 보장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다 해주셨어요. 승리한 것이죠. 자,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때로는 우상도 숭배하고 이럴 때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실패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는 것이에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그럼 돌고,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럼 일곱 바퀴 돌고, 맨 앞에 누가 서라. 그럼 맨 앞에 누가 서고. 여러분, 이 단순한 삶, 신앙의 승리의 비결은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 하나님이 이렇게 살려고 했어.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말씀을 주셨어. 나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뭐예요? 승리의 비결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혹시 저들이 물질에 욕심이 생겨서 고통을 받지는 않게 될까? 죽임을 당하게 되지는 않게 될까? 하나님이 염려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믿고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내가 지금 나아가지만은 때로는 내가 살아가면서 욕심도 생기게 되고 다른 죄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잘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에 물질의 욕심이 생기고 세상의 욕심이 생기고 집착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가다가 이게 뭐냐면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욕심 부리지 않게, 탐욕을 갖지 않게, 하나님 앞에 죄 짓지 않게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자꾸만 여러분 미운 말을 하게 되고 사랑하지 못하게 되고 잘못된 마음을 갖게 되고 여러분 이럴 때가 너무 많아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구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 연약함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세요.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외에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앞에 누가 보이십니까? 하나님이어야죠. 하나님이 여러분 앞에 늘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여러분을 맡겨주시고 그래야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죄 가운데 살아가지 말고 다른 곳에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말씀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삶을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의 길을 가리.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오늘도 주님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오늘의 하루를 위해서 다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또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절대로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같고 내가 이룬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은 다 은혜로 이렇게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 잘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내가 하고 살아가면 반드시 승리는 보장되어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유혹에 내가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오직 주의 길만 내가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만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연약함을 하나님 고백하옵나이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따라가면서도 나는 연약하여 때로는 죄짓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이 좋은 것 같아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적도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절대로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은 바로 실패의 길이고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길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되 오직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오직 순종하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따르길 원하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